백의 입장에서 여기서 이제 수를 좀 정확하게 내보세요. 네. 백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요수가 가장 이제 요석이죠. 이 제가 이제 뭐 우여곡절은 다 있지만 항상 마지막 수만 잘 두시면 됩니다. 마지막 수. <laughs> 네. 그 실전에서는 여기 넣으셨어요. 네, 그래서 왜 넣으셨냐 했더니 예상대로 이제 끄는 돌이니까 끊으면 늘어라고 하지 않았냐. 근데 이제 바둑에서 그게 대부분 그게 맞습니다만 지금 이게 안 맞는 딱 거의 유일한 케이스입니다. 이게. <laughs> 네. 자, 그래서 지금은 예, 어, 하지 말라는 단수를 하시고, 네, 늘고, 네, 요거 이제 연결하시면, 네. 자, 그럼 이제, 아, 넘어가면은 흑이 백이 마무리를 어떻게 지을까요?
좀 잡아야 한 점 단수 치고 싶어요.
뒤로 아다리 치면 두 점, 두 점이 죽죠.
네. 그렇죠. 그냥 두셔야죠.
예.
네. 그러면 요 돌만 잡으면 되니까 이거는. 네. 그래서 실전에서는, 네, 넣으셔서 잘못 두셔서 이 흑이 그나마 이제 살긴 살았는데, 그래도 백이 단수치고, 잇고, 단수치고, 이렇게 막히면은 이래도 나쁜 겁니다. 이래도. 네. 자, 흑이 단수를 치기 쓸데없는 수입니다. 실은. 패는 이때 하셔야 돼요. 백이. 그러니까 백은 돌이 두 개밖에 없죠. 흑은 잔뜩 걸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때 하시는 겁니다. 이때. 네. 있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이제 패를 하셨으면은 젖히면 요것도 걸리고 또, 또 패를 걸어가면은 예, 패 크기가 다르니까요. 네. 자, 어쨌든 <clears throat> 그 상대에게 어, 어쨌든 뭐 이게 내가 약하다라고 하면은 원칙을 잘 지키셔야 되는데, 돌이 이게 하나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두 칸만 벌리시면 됩니다. 두 칸만. 네. 괜히 쓸데없이 가니까, 예, 나쁠 수밖에 없죠. 네. 자, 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은 요거는 육 단, 오, 육 단 레벨에서 두신 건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걸 백이 여기를 이제 다가왔는데요. 붙이고 젖히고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마늘모로 두셨어. 흑이 여기를 어떻게 막는다고요?
한 칸 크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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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늦춰서. 네. 자, 네. 붙이고, 젖히고, 네. 동일한 모양입니다. 귀에서 나오는 형태가 변에서 똑같이 나오니까. 네, 여기서, 네, 여기 두시는 거죠. 네. 끊고, 이것도 이런 수도 있으니까요. 늘고, 단수, 있고, 자, 이렇게 어쨌든 호구를 쳤는데, 백이 밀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예, 돌은 막 이제 좀 쓸데없이 붙고 있긴 한데, 네, 귀잖아요, 귀. 네, 귀는, 네, 요 지역도 이제 삼, 삼. 네.
삼삼.
그, 백이 요렇게 이제 벌려져 있어요. 돌이 하나 쓱 왔어. 그러면 또 불안합니다. 나의 소중한 <laughs> 예, 집이 다 깨질까봐. 깨질, 깨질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지키시겠어요? 만약 지킨다고 하면? 네. 그러니까 정 떨리면 그냥 받으시면 돼요. 네, 떨리면. 여기에 뒀어. 여기 두셨어요. 네. 그 이런 식으로 두시는 게, 그, 끝나고 이렇게 갑자기 왜 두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두 가지 얘기를 많이 하세요. 사부님이 손 빼라고 얘기를 많이 하지 않냐. 예, 두 번째는 좀 기력이 되신 분들은 여기 둬서 내가 상대가 들어왔을 때 뭔가 좀 도움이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지킬 거면 지키고, 네, 손 뺄 거면, 손을 뺀다고 하면 어디 두셔야 돼? 여기를 두시잖아요. 그러면 완전 반대로 두셔야 됩니다. 완전 반대. 자, 이 완전 요 개념이 이제 <clears throat> 지킬 거면 정확하게 지키시고, 손 뺄 거면 완전 반대로 두셔야 됩니다. 그, 이번에 중국에 여섯 명이 졌잖아요. 중국, 일본 합쳐서 신진서 여섯 명이 졌는데, 그 중에 이제 도중에 진 중국 애들 둘이가 이제 그 사인을 하는데, 걔들이 걔는 뭐, 뭘 사인하나 하게 봤더니 한국 사람들은 아이들은 자기 이름을 우리가 사인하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 애들은 하여튼 좀 묘해. 그리고 이제 멋있는 이제 사자성어를 쓰고 이름을 적더라고요. 그래서 몇 명 못 해줘, 애들이. <laughs> 못 해줘. 근데 제가 조금, 근데 그게 많이, 당연히 몇 명 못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지네들 나라 애들보다 신진서한테 사인을 많이 받아요. 신진서는 두두둑 다시, 두두둑 다시. 그러니까 회전율이 좋잖아요. <laughs> 중국 애들은 열심히 막 써. 한참 기다리다 그만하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진서가 유독 더 인기가 좋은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길래 얘들이 시간이 그렇게 걸리나 했더니, 팔풍부동이라는 사자성어를 쓰는 거예요. 이 팔풍부동, 그러니까 여덟 곳에 바람이 휘몰아쳐도 내가 흔들림이 없다. 이게 불교에서 나온 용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도 이걸 왜 쓰냐 그랬더니 이 바둑판이 귀가 네 개잖아요.
네.
변이 네 개죠. 곳곳에 싸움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리 내가 싸움이 펼쳐지고 아주 어려워도 나는 흔들리지 않겠다. 이런 나름대로의 그 이론이고, 특히 이번에 신진서 워낙 강하니까 신진서가 아무리 나를 몰아쳐도 <laughs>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그거 쓴 놈들이 제일 빨리 져. <laughs> 그 사이에 열심히 공부를 했어야지. 자, 그래서 이게 근데 무슨 이치냐? 귀는 귀까지 귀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요. 변은 변끼리 연결됩니다. 따라서 백이 여기 뒀다. 선수를 잡아라 라고 하면은 선수 잡고 어디로 가셔야 돼요? 여기서 두면은 네, 일로 가셔야 되는 거고, 상대가 여기 뒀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 여기 꼼짝꼼짝 하지 마시고 네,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고, 귀에서 여기서 뭘 하고 있다. 그러면은 대각으로 가셔야 되고, 여기서 뭘 하고 있다? 저쪽으로. 그래서 팔풍이라는 거예요.
아까만 팔풍 뭐예요?
그래서 팔풍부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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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핵마의 기본으로 공부하세요. 종합 강의 한 달 이용권을 서비스로 드립니다.
여덟 팔, 바람, 풍, 아니 불, 예, 움직일 동, 네.
바람, 그 다음, 그 다음. 예, 아니, 불, 예. 아, 움직일 동.
네.
어, 팔풍.
그래서 이제 말은 그럴듯합니다. <laughs>
잘하네, 예.
네. 아, 예.
아, 잘하네.
말은 그럴듯해, 애들도. <laughs> 그래갖고 이제, 아까 제가 요 얘기 뭐냐, 상대가 여기 왔을 때 내가 손을 빼려고 했다면 깨질 거 각오하고 과감하게 반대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로 가시면 <laughs> 거기서 그게 그거다. 그래서 오바둑에서 말씀드릴 거는 바로 이 팔풍에 관한 얘기입니다.
팔풍 도통. 여덟 군데 바람이 와도 움직여.
그 참고로 이제 그래서 에이아이를 한번 돌려봤더니 에이아이가 이제 삼, 삼을 들어가지, 들어가잖아요. 이런, 이런 식이 되는데 이런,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러면은 이 선을 두면은 백이 똑같은 굳힘을 하더라도 항상 역시 마찬가지 에이아이가 이쪽으로 가라 그래요. 여기, 여길 둬도 되고 저길 둬도 돼요. 상관없어요. 여길 둬도 되고 저길 둬도 엇비슷하긴 한데, 예, 대각선으로 가라 그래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도 이제 지금 뭔가 얘도 뭐 그걸 알고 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근데, 근데 그 수치는 이제 뭐 승패에 지, 이렇게 뭐 직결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어쨌든 제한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붙이고 젖히고 이제 늘고요.
있고
이제 호구 칠 때 정석이 여기인데 이렇게 두는 것도 둘 수는 있지만, 네, 그게 뭐 좋은 작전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돌이 붙었으니까 늘고 넘어가는 거 있으니까 막고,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두면은 백이 어떻게 둘까요? 일단 네, 이쪽으로 두면은 공격을 가실 때 돌이 항상 높게 가셔야 돼. 네. 일, 이, 삼, 사 선으로. 그럼 밑으로 이제 쳐지겠죠? 쳐지면은 다시 잡으려 하지 마시고, 네. 이런 식으로 기게 만드시는 겁니다. 이 모양에서 상대가 이제 백이 <clears throat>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습관적으로 두게 되시는데, 요거는 네 돌이 있을 때 이거 집이 되잖아요. 네, 이렇게 되시면은 나가고, 네, 이런 식이 나갔을 때 백이 양곤마입니다. 자, 젖히면은 <clears throat> 어떻게 되죠? 백의 다음, 흑의 다음 행마가, 네. 자, 이제 요게 이제 보이시면은, 어, 그래도 이제 수준이 많이 올라가신 건데, 이 끼우는 수가 안 돼야 됩니다. 단수 나갈 때 막으면은 미는 것까지 되는데, 자, 이렇게 둬서 이제 백이 잡히죠. 자, 그래서 요걸 이제 요 맥을 터득하시면 좋은데, <clears throat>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되는 걸 배우시면은, 어, 이제 안 되는 거를 좀 확인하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와서 <clears throat> 밀고, 자, 이런 모양인데, 여기서 자충수가 어디죠? 자충수가? 흑이. 네, 요수가 자충수죠. 자충을 뒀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있고, 자, 백이 이제 이렇게 됐다. 그럼 이때는 붙이는 수가 이제 안 된다 이거죠. 네, 끼우고, 끊고, 네, 늘고, 단수, 늘고, 네, 막고, 네, 밀어가면은, 요게 없으면은, 네, 막아서 <laughs> 잡는데, 예, 쓸데없이 이런 걸 하셔갖고, 네, 그래서 요게 안 되는 케이스입니다.
내려가고
네. 그래서 요, 이, 요 수순을 기억하시면은, 이거 이제 요것도 까지 아시면 이제 확실하게 이제 이 과정은 이제 끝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 때문에 높게 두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차피 붙여서 젖힐 때 붙이면은 여기 못 끊으면 늘어줘야 되는데, 이게 무슨 모양인가요? 호구 형태를 주면은 백이 나쁘니까.
실전에서는 이쪽으로 오셨는데 흑이 쉬어간 거 잘 두신 수. 흑이 어쨌든 이 선으로 쳐졌죠? 그럼 이제 손을 빼시는 거야. 근데 손 빼서 얘 어디 두신다고요? 네, 일로, 일로 두셔야 돼요. <laughs> 여기. 네, 여기까지 하셨고, 이거 안 하셔도 되는데, 어쨌든, 자, 여기로 오셔야 되는데, 근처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clears throat> 흑이 이 수가 이제 좋은 수는 아닌데, 여기 모양만 보시고요. 백이 깨는 급수를 한번 찾아보세요. 네, 모양의 급수를. 네, 항상 상대 모양이죠? 네, 귀는 쳐다보지 마세요. 귀는, 특히 귀구침은 제일 강한 모양이니까. 네, 변, 변의, 변이 어떻게든 귀보다 무조건 약합니다. 네, 첫 수는 네, 항상 점 근처니까 네, 예, 끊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맞아, 그 옆에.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 되고, 이게 호구 자리니까. 그러니까 이걸 빼놓으면 연결하면은 나가셔도 되지만, 예, 어쨌든 이제 상대 이제 가뒀다. 그러면 이제 모양 한번 잡아보세요. 그러니까 백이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네. 여기서도 일단 나가셔야 돼요. 자꾸 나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가려고 노력을 <laughs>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어쨌든 여기 이제 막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가려는 과정에서 꼭 한두 칸은 집이 꼭 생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나갈 데 없죠? 그럼 어디 두세요? 네. 이제 요, 여기가 이제 되니까 이렇게 두시면, 이렇게 두시면은 이, 사, 육, 여덟 집 이상 나죠. 자, 막았습니다. 그럼 이제 넓힌 만큼 또 이제 중앙도 있다 갔다 막혔고, 여기도 이제 막혔어요. 그러면 이제 내 가운데에서 급소를 두시면 돼. 급소는
이쪽.
네, 한 가운데. 그러니까 방 두 칸으로 이제 나누셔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가운데 두시면은 이쪽에 한 칸, 여기 한 칸 대충 나오죠. 기력이 더 세시면은 끝없이 넓히시는 거고. 네.
거기서 많은 분 어떠세요?
네.
이쪽에 많은 분.
여기요? 아까?
예, 예, 그 지금 그, 이, 예.
아, 그러셔도 돼요. 네. 근데 여기 두실 거면 붙이는 게 더 묘수죠.
그러네.
어차피 여기 못 둡니다, 흑이. 네. 끊고 한 점을 버림돌로 써서 네, 중앙부터 여기부터 때리고 잇고 막으면은 이거는 이제 더 깨고 사는 형태가 되니까요.
저쪽.
이 수가 오히려 악수인 경우가 은근히 많은데요. 이렇게 해서 막으면은 급소 자리 남기죠. 네, 오히려 거꾸로 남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실 거면 붙이는 거를. 네.
좀 더 정확하게는 백이 여기를 두셔야 됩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어차피 끊기는 건 마찬가지. 연결하시면은 네, 더 정확하게 그냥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알고 나서 두시면은 괜찮아요. 더 좋죠. 자, 부, 실전에 붙이셨는데, 이거 젖히고 늘고 아까 나온 모양, 이것도 이제 프로 바둑 흉내 내신 건데 굳이 이렇게 두실 거 없어요. 자, 이렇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풍덩 들어가 살아버리면은 흙이 더 대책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좀 겁나죠. 네. 그래서 네,
거기서 이 선으로 입구자 말고 다른 게 더 좋습니까?
이거요?
예, 예. 그냥 미는 게 한, 수- 미는 게 더 좋습니까?
아, 그냥 넣으시는 게 좋아요. 늘고 어차피 일단 지켜놓고 지켜놓으시고, 자, 여기서 백이 어떻게 두세요? 귀를 또 귀에 두신다라고 하면,
삼, 삼.
네, 그렇죠. 삼, 삼 해놓고 고민은 상대모, 급소는, 예, 급소를 해놓으면 받는 쪽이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붙이면 일단 젖히라잖아요. 젖히고, 네, 대, 대젖히는 것도 있고 뭐 끊으셔도 되고, 네, 그러면 보통 이렇게나 이렇게 뭐 단수치게 되시면은, 네, 뒤로 두고 따낼 때, 네, 네, 네,
그건 제대로
살아나요.
네, 네. 그래서 사는 형태가 나옵니다. 그래서 삼, 삼을 두시면은
어떤
대부분 안 죽어요. 네. 그래서 이, 그럼 프로들은 왜 안 두냐? 그럼 프로들 왜 이렇게 두냐? 붙일 때 죽으니까, 잡히니까 안 둡니다. <laughs> 흙이 어디 둬서 안 죽을까요? 아니, 죽을까요? 잡는 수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서는. 그럼
이 선으로.
이거는 제일 쉽게 수가 납니다. 이거는. 화점은 더 쉽게 수가 나죠. 예. 그래서 네, 요로 넣으셔야 돼요. 이것도 수가 나고 넣는 것만 수가 안 나요. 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수가 맛이, 그 수가 날 여지가 굉장히 많아서요. 요것도 있고 또 이제 나와 끊었을 때도 복잡하고, 왜냐하면 여기 넣으시면은 백이 넣으면은 흙이 요 막으면 수가 또 바로 납니다. 네, 마늘 뭐 두고, 네, 막을 때 이쪽으로 막으면 수가 또 바로 나요. 그래서 막 흙이 늘면은 여기 마늘으로 이렇게 잡으러 와야 되는데 뻥뻥 뚫리면 고달프죠. 항상 말씀드리면 이게 가르치는 것도 이제 결국 뭐 이제 여기 뭐 세신 분들이면 뭐 다 할 수 있지만 계산의 영역이 있고 이 전투의 영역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배우시는 분들도 프로 입문하실 게 아니라면 전투에 집중하시는 거고, 저도 예, 전투만 집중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수는 여기 지켜서 수가 안 납니다. 하지만 집으로는 이제 이게 더 낫죠. 근데 여러 선생님들 바둑은 집으로 이기는 그런 형태들이 아니니까
행마의 기본은 어떤 강의인가요?
바둑은 행마로 시작해서 행마로 끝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즉 돌이 하나가 놓여지고 그 다음에 돌이 두 개가 합쳐지잖아요. 그 이상부터를 행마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행마의 원리를 알고서 두는 것과 모르는 상태에서 막 두는 것은 역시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이번 행마의 기본은 행마의 기본 원리부터 중급 단계, 응용 단계까지 수준별로 나누어서 수업을 했습니다.
행마의 기본의 수준은 어떻게 되나요?
대략 삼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을 합니다. 우선 일 단계는 말 그대로 행마의 기본 원리부터 생각을 합니다. 대략 일 강부터 이십 강까지 해당이 되는데요. 어, 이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또 우리 고급자들 입장에서도 아, 이런 원리로 행마가 돌아가는구나, 그런 원리를 설명드리는데 중점을 뒀습니다. 어, 이 단계는 대략 이십사 강에서 오십 강까지 해당이 됩니다. 어, 또 오 급 분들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전투 행마에서 어떤 행마를 써야 되는지, 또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마지막 삼 단계는 오십일 강부터 육십삼 강까지 해당이 됩니다. 대략 오 급에서 삼 급 분들 사이로 진행을 하는데요. 이 바둑에서 좀 어려운 개념이 있습니다. 또 처음에는 아니다라고 하지만 이 상황에 따라 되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좀 복잡합니다만 이런 부분도 살짝 넣었고요. 또 반복되는 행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 강의가 만들어진 과정은 어떠했나요?
네, 항상 책을 쓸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아, 다시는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도 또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책을 썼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바둑 일만 판을 검토를 했고요. 그 과정에서 반복되는 행마를 일단 골랐습니다. 어, 이번 행마의 기본에서 좀 달라진 점은 기존에는 여러분들 바둑을 주로 좀 관찰을 했는데요. 이번 행마의 기본부터는 어, 프로들의 바둑도 똑같이 관찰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그 과정에서 너무 똑같이 어, 설명을 드리면 어렵잖아요. 그때 프로들의 바둑을 좀 핵심을 추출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의 바둑이 한 칠십 퍼센트, 프로들의 바둑이 한 삼십 퍼센트, 그 중에서 엑기스를 좀 가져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마의 기본은 전용 앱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같이 한다면서요?
기존의 유에스비 강의는 일방적인 수업이죠. 어, 한정된 공간이기 때문에 영상밖에 어, 보내드릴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저희 어플에 접속해서 영상과 더불어 문제풀이를 하시면은 어, 굉장히 복습과 예습이 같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올바른 공부법은요, 먼저 문제풀이를 하셔서 내가 잘하나 못하나 먼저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문제를 푸셔서 복습을 하시면은 아마 더 효율적인 공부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구입은 어떻게 하나요?
공이 오오사 삼구팔팔로 전화하셔서 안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계좌 이체하시고 교재를 받으실 주소를 말씀해 주시면 우편으로 교재는 발송합니다. 어, 어플은 바로 여러분들 전화번호만 입력하면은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입 이벤트.
네, 기존의 유에스비와 더불어 여러분들 문제풀이 어플을 같이 하시고요. 어, 문제풀이, 그 다음에 영상 시청, 그 다음에 교재, 이 세 가지가 합쳐서 공부를 하시면은 아마 효율적인 공부와 더불어 여러분들 입장에서 내가 어느 정도 잘하고 있나 체크가 될 겁니다. 꼭 이 세 가지를 같이 하시고요. 이 유에스비 영상을 받지 않고 저희 어플을 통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예, 종합 강의 한 달 체험권을 드리고자 합니다.